앞으로 10번 해라. 10번. 쉬면서.
열, 열 하나,
뭐 내려오고, 이제. 내려오고. 옆에 이제 이거 파도 타기. 둘 중에 해보고 되는 거 해라. 하나, 이거 지금 타봐라. 두 발 올려, 두 발 올리고, 저 까만 데 잡아라, 까만 데. 흰 데 잡지 말고. 잘 안 되지? 녹슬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잘 안 되면 억지로 하지 말고.
에다,
머리 들고, 머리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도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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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옆구리에 좀 자극이 오나?
모르겠다.
옆구리 저기 자극이 와야 된다, 야, 살짝. 너무 심하게 할 생각은 없지만, 살짝, 살짝. 자, 이제 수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 지금. 천천히 내려온다, 한 발씩. 아, 수도비 안 되나? 한 발씩 내려온다, 한 발씩.
아야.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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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둑, 두둑했나?
이거 안 된다.
아니, 자, 자, 자.
나는 이제,
발을 굴려라, 앞으로, 발. 자, 앞을 보고, 앞을 보고. 앞을 보고, 그렇지. 이게 엄청 운동, 전신 운동이다. 뒤로 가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그건 뒤로 가는 거잖아.
못 간다.
왜 앞으로 못 가는 거야?
앞으로 안 가지는데 뭐.
발을 앞으로 굴기면 되잖아. 굴겨라. 다리, 무릎을 굽혀라. 자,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다리지 말고.
그만, 그만.
그만해라, 그만, 그만해라.
그만한다, 나. 나 이거 못한다, 이거.
그래. 그만해라.
넘어질까 싶어 겁이 나고 뭐.
그만해라, 그러면.
넘어진다, 넘어져.
자, 제일 좋은 거, 하늘 걷기. 하늘 걷기. 여기, 여기. 저쪽 보고 가자, 저쪽 보고. 아니, 이쪽 보고 가지 마. 저쪽, 저쪽, 저쪽에. 아, 아니, 이쪽 보고는 맞네. 아, 이쪽 보고. <laughs> 미안하다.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영상 찍으려니까.
잘못하면 다친다. 그래가 겁을 난다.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셋, 넷, 다섯.
무대야, 그거. 오늘 날 좋다. 그리고 그때 내릴 때 뭔가 뜨거운 거야.
에헤.
나 그만할래.
그만해라, 그래. 조금만 한 거지. 조금만 하는 거지. 많이 하는 거 아니다. 원래 운동은 쇠가 빠지게 하는 거 아니다.
그래, 못한다.
자, 휴대폰 챙기고.
어야.
앉아있거라. 앉아있거라.
아이고, 그냥.
바람만 있다면 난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난 여행냥이니까. 바람이 불어오는 길, 그곳으로 가요. 아래로 울렁이는 돼요. 어머니, 저 정자 한번 올라가 보자. 이제 여름 구경
아이, 저, 이거 거기서 해서 봐라. 거기서 봐라.
와요.
사진 한 장 더 찍어라.
구경 다 했는데.
이 사진이 팔 한 장 더 찍어라. 바보고 빙시간다.
아따.
치아고.
세시. 면전에 대고 어머니가 아들한테 빙시 같다 그러네요. 참나.
팔 내가야.
아, 엄마가.
내가 팔이 하나 없이 이래 하니까네. 자, 사진 찍어봐라, 여기. 이거 찍어봐라, 이거. 자, 이거 해. 자, 그래, 이었어.
여기도 괜찮다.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한 번 더. 자, 팔이 좀 치고, 자.
하나, 둘, 셋.
됐나?
자, 많이 찍었다.
아니, 한쪽 팔이.
저희 모자가 사실은 이렇게 여행을 많이 못 갔어요. 어릴 때부터. 그냥 농사일이 너무 많으니까 집에 농사일이 너무 많으니까 해 뜨기 전부터 해 질 때까지 그냥 밭에 가갖고 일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놀러 간다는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거지.
네 사진 보냈대.
예, 맞습니다. 너무 힘이 들고 막 하루하루가 너무 바쁘고 이러니까 놀러를 못 갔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어머니도 이제 연세가 어느 정도 드시고 저도 이제 뭔가 나이가 들고 하니까 남는 거는 솔직히 많이 보고 많이 느끼고 많이 경험하는 게 진짜 남는 거거든요. 그냥 아무리 TV에서 뭐 영화에서 많이 이렇게 본다고 하지만 그거는 내 것이 아니거든요. 내 것으로 만들려면 내가 경험해, 내가 봐야 되고 내가 느끼고 내가 직접 먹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행이라는 아주 그 좋은 그런 방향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날씨도 허락돼야 되고 시간도 허락돼야 되고 체력도 허락돼야 되고 무엇보다 이 머니가 <laughs> 허락돼야 되는데, 그냥 가까운 데입니다. 저는 경주 살기 때문에 가까운데 뭐 괜찮은 곳 있으면 어머니 모시고 바람 쐬러 다니고 있거든요. 오늘이 그날이네요. 너무 좋네요. 오늘 바람이 진짜 대형 선풍기가 저기 대형 선풍기가 돌고 있어요. 저기 대형 선풍기가.
너무 시원하다.
그래, 대형 선풍기가 돌고 있어가지고 이거 부럽지가 않아. 너무 부럽지가 않네. 부럽지가 않아요, 여러분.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이제 정자로 가서 이 토함산 산자를 한번 굽어 볼 텐데요. 그리고 이제 뭐 이제 하산해야죠. 이게 이제 다리 막 걸어서 수고스럽게 올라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까지 이제 시간을 내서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이게 약간의 그런 거죠. 정신승리라고 봐야 되죠, 이거는. 저희 어머니 또 이제 탄력 받으셨는데, 예, 앞장서시죠. 앞장을 서시고요.
한쪽 팔 이래 했잖아요. 한쪽 팔이 없는 것이 이 바보거든, 바보. 예, 이래. 근데 그 자체
자, 저기 남들 다 가는데 정자에 한번 올라가가 한번 보고 그래 갑시다. 자,
산에 갈 때는 무조건 짝대기 두 개 가져가.
선풍기는
두 개 가져가자 캐라.
산꼭대기에 두고 가겠습니다. 이거 뽑아갈 수가 없어. 뽑아갈 수가 없으니까 큰 선풍기는 두고 가겠습니다.
아이고, 좋네.
와, 진짜 시원하네. 진짜 시원해.
바람이 향기 좋다. 엄청 깨끗한 느낌이다, 바람이.